사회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대한민국 지도자가 정의롭길 바랍니다. 작년 여름 채수근 해병의 죽음에 대한 책임을 묻는 과정에서 대통령실의 수사 개입 여부에 대한 수사가 한창입니다. 처벌해야 할 자를 처벌하지 않고 오히려 바르게 수사한 해병대 수사단장을 항명죄로 고소한 이래 대통령실의 개입과 지시가 있었는지 명백하게 밝혀지게 하소서. 지도자들 스스로의 이익을 위해 이 사건이 묻혀버리고 아무도 책임을 지지 않는다면 부모들은 어떻게 자녀를 군대에 보내며 어떻게 젊은 청년들에게 나라를 위해 군대 가서 헌신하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대한민국의 정의가 바로 서게 하소서.
교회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교회와 그리스도인들은 질그릇에 지나지 않지만 그 안에 예수 그리스도라는 보물이 담김으로 가치 있고 존귀한 존재가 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질그릇이 보물이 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가향교회 공동체 모든 식구들이 우주 최고의 보물이신 그리스도 우리 주님을 닮고 세상으로 나아가 가정과 직장과 모든 관계 속에서 세상이 줄 수 없는 참된 평화와 안식, 기쁨을 전하는 보배로운 질그릇들이 되게 하소서.
세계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온난화로 지구온도가 일 도 상승할 때마다 전 세계 지디피가 십이 퍼센트 감소한다는 연구 결과가 최근에 나왔습니다. 이천백 년까지 삼 도가 오르면 전 세계의 생산, 자본 그리고 소비가 오십 퍼센트 이상 떨어지고 전쟁 상황과 비슷해진다고 합니다. 세계는 경제 성장과 지속 가능성을 위해서라도 기후 위기에 대처하게 하소서.